자, age 11살 때 누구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11살의 나이에 됐죠? 그러면 나이가 되었을 즈음에라고 해서 지금 on을 쓰지 않고요. by를 쓰는 거예요. 11살 나이가 되었을 즈음에 끊어주세요. 이 누구의 이름이? 에딕슨이야? 에딕손? 에딕손 루이츠는 was 이미 in trouble 있었습니다. 자, in trouble면 문제에 빠진, 곤경에 처한 이런 표현이죠. 이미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미 문제가 있었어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카라카스, 베네수엘라에 있는 카라카스에서 그는 worked 일했습니다. at the supermarket에서 일을 했는데 뭐 하기 위해서가 되겠네. 의미적으로 봤을 때 벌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마켓에서 일했습니다. 그의 가난한 가족을 위해. 너무 너무 쉬운데? 그의 도시는 콤마 콤마 동그라미 칠게. 그의 도시는 was not 아니었습니다. 안전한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버리죠. 그죠? 자, 그럼 봐봐. 범죄에 의해서 그리고 빈곤에 의해서 뭐지? 손상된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손상된 그 도시는 해서 cripple이 되겠네. Crippled. 자, cripple 밑에다 적으세요. cripple이 무슨 뜻이냐면 손상시키다라는 표현이야. 손상시키다. 여기서는 무기력하게 만들다라고 해석해서 무기력하게 된 그의 도시는 was not safe, 안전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누구에게는? 그 소년에게는. 여기서 끊어주면 되겠다. 그 소년에게는. 그러니까 뭘 쓸 거야? for가 되겠죠. 좋아. 그 소년이 뭐 하는데? 미안하다. 지금 이렇게 볼 게 아니었네. 야, 지금 여기에서 그가 성장하는 데에서 for 다음에 ing 오는 거야. 누가 성장하는 거야? 그가 성장하는 거지. 그래서 a boy는요, 의미상 주어로 봐야 될 것 같아. 의미상 주어예요. 그래서 그 소년이 성장하는 데에는 안전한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루이즈의 행동은 was becoming 되고 있었습니다. become만 동사죠, 그죠? 되고 있었습니다. 점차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었어? 폭력적이게 된 거지. 그럼 뭘 써야 돼? 거봐, 그러면 안 돼. 거기에서 가면 안 돼. 왜냐하면 become은 뭐뭐 하게 되다라고 해갖고 이형식 동사기 때문에 그 뒤에는 형용사 형태로 와서 보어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 보어가 와야지. 그러니까 폭력적이게 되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become은 이형식 동사니까.
뭐예요?
Violent지. 폭력적이게 되었고, 그리고 그의 엄마는 걱정하게 된 거죠. 그죠? 그의 엄마는 worried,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이웃은 말했습니다. 그들에게 about local music school, 지역의 음악 학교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They, 그들은 gave me, 나에게 주었습니다. 바이올라를 줬어요. 바이올라, 비올라가 되겠구나. 악기 이름이죠. 비올라를 줬고, 그리고 sat me, 나를 앉혔습니다. 나를 앉혔어요. In the middle of the orchestra, 오케스트라의 한가운데 나를 앉혔습니다. I heard, 나는 들었습니다. 끊어주세요. 그 더블 베이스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생각했어. Yes! 라고 생각했어요. 뭔 소리요? Yes! This is, 아, 응, 그래, 맞아. 이것은 악기야. 이때는 instrument는 기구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오케스트라니까 악기라고 해석한 거야. 나를 위한 악기야. 라고 recall, 루이치는 회상합니다. 루이치의 회상 내용이네요. 그가 15살이 되었을 때 루이치는 탔습니다. 1등상을 탔습니다. In the International Society Bassist Contest에서 1등상을 탔어요. In Indiana폴리스에서 1등상을 탔습니다. 16살 때 그는 gave 줬습니다. 그의 첫 번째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독일에서 열었고 그리고 즉각적으로 그 장소를 뭐였습니다? 제공한 거야? 제공되어진 거야? 베를린에서 제공되어진 거지. 그러니까 다시 갈게. 그는 16살 때 처음으로 콘서트를, give a concert, 처음으로 콘서트를 독일에서 열었고 바로 장소로 뭐였습니다? 제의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제의 받았습니다. 장소를 제의 받았는데 자리를 제의 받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자리를 제의 받았습니다. 어디에서의 자리? 베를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아카데미의 자리를 하나 제의 받았습니다. 17살 때 he become, 그는 되었습니다. 가장 어린 full member of Berlin Philharmonic의 full member가 되었습니다. 자, full member는요, 그건 정회원이란 뜻이에요. 정회원. 필하모니의 가장 어린 정회원이 되었습니다. 됐죠? 잠깐만. 자, 지금 이 사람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여기에서 굳이 문제로 나온다라 그러면 일치 불일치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그지? 여기서 일치 불일치 밑에다 적으세요. 맨 밑에다가 일치 불일치. 여기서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일치 불일치 문제로 나와갖고, 자, 혹시 모르는 단어가 있었으면은 좀 찝으면서 갈게요. 모르는 단어가 있었으면 일단 여기서 그 밑에서부터 할게요. gave concert 밑줄고 gave concert, give concert, 콘서트를 개최하다 열다란 표현이고요. 뭐 hold를 써도 상관은 없겠지.
그리고 여기서 was offered place, 자리를 제의받다, 자리를 제안받다 해서 그가 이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에 들어간 것까지도 나왔고, 너무 쉬워서 뭐 크게 없었죠? 아까 우리 지수가 틀렸던 거 6번에 보면은 violent 밑줄 그으세요. 폭력적인이라는 형용사가 온 이유는 뭐냐면 앞에 become이라는 뭐가 있기 때문에, 이 형식 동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growing up 밑줄 growing up ing가 왔죠? 왜냐면 for야. 그거는 뭐뭐를 위한 장소, 성장하는 데는 좋은 장소는 아니었는데 요 for하고 ing하고 결합되는 거고 그 사이에는 a boy는 의미상 주어라는 거 기억해 주고요. 자, cripple이 선생님 뭐라고 해서 선생님은 손상시키다라고 해석을 했는데 여기 책에서는 무기력하게 된, 손상된 이 정도로 해석이 됐어요. 어려운 거 없죠? 어려운 거 없었어요. 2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바로. 여기까지 해서 끊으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exception이 뭐야? 무슨 뜻이야? 예외죠? 예외? 예외적이냐고? Surely 당연하지. 하지만 이렇게 할게요. 하지만 이러한 rise 상승이라고 해석했어요. 상승 뒤에는 어떤 상승? 성공의 상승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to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때 to는 전치사 to입니다. 그럼 뭐가 와야 돼? 명사가 와야겠죠? 그래서 success, 둘 다 명사네. Ion에 붙으면요, 전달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무슨 뜻이라고요? 전달하다, 전달. 그러니까 연속 적으세요. succession이 ion에 붙으면 연속. Success 이렇게 해서 끝나야지만 이게 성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성공에 이렇게 할게. 이러한 성공에 대한 상승 뒤에는 끊어주세요. 거기에 있습니다. 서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Inspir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영감을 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면 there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가 될 테고 스탠드가 동사가 될 테고 inspiring 시스템이 주어가 되니까 지금 there 때문에 주어가 뒤로 가 있지. 그럼 stands야, stand야? Stands가 되겠지. 주어가 3인칭 동사니까. 아니, 3인칭 단수니까. 음악 교육에 영감을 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 뒤에는 영감을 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뭐뭐라고 불리어지는 called, simply 간단하게 El Sistema라고 불리어지는.
누구에서? 많은 베네수엘라 사람들에 의해서 El Sistema라고 간단하게 불리어지는 음악 교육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the system인데, 시스템이라는 뜻인데, it has been, 잘 보세요. has 플러스 pp가 나왔고 be ing를 쓰게 되면 현재 완료 진행이 될 테고, EPP를 쓰게 되면, BPP를 쓰게 되면 현재 완료 수동이 되겠지, 그지? 그럼 결국 수동이냐 능동이냐야. 이것은 뭐 하는 거야? Has been, 많은 사람들을 구조해 왔습니다가 되겠지. 그러니까 ing 써야겠죠. 능동이니까. 많은 젊은 아이들을 구제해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구제해 왔습니다. 범죄의 삶으로부터 구제해 왔고, 그리고 희망이 없는 삶으로부터 구제해 왔습니다. For more than 뭐뭐 이상이 되겠죠? Three decades. 몇십 년 동안? 30년 동안. 30년 동안 이상의, 아니, 30년 이상 동안 희망이 없고 범죄의 삶으로부터 어린 사람들을 도와왔습니다. 자, 그 시스템은, El Sistema는 the system이라는 시스템이래요. Many of the kids, 그 많은 아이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공부를 하고 있는이 되겠죠? Studying부터 갈게요. 공부를 하고 있는 in the system, 그 시스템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많은 아이들은, 그 많은 아이들은 이 주어가 되고 있지. 그럼 come이 돼야겠죠? Come from 누구로부터 왔습니다? 가난하고 그리고 이웃인데 어떤 이웃? 절망적인 아이들이 되겠지. Separate는요, 이거는 분리하다는 표현이고 desperate는요, 절망적이냐. 절망적인 이웃으로부터 그리고 가난한 이웃으로부터 왔습니다. 옵니다. 이것은 use 사용합니다. Classical music을 사용합니다. 끊어주세요. 그럼 봐봐. 그들의 자존감을 만들기 위해서가 되겠지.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 build가 되겠네요. 어렵지 않네요. 자존감과 그리고 confidence 자신감을 뭐 하기 위해서? 세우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고전 음악을 사용합니다. 됐어? 오케이. 야, 그러면은 여기 잠깐 질문하면은 이 사람들이 classical 음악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야? 절망과 가난에 빠진 아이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시스템이라는 음악 교육을 시작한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이게 1번이에요.